안녕하세요. 나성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김재율 목사입니다. 이렇게 얼굴을 가까이 하니까 그렇지 않아도 넓적한 얼굴이 좀 부담스럽죠? 이번 주일날 예배를 간단하게 온라인으로 함께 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가장 먼저는요, 저희들 사도신경이라 그러죠? 신앙고백을 통해 가지고 우리 주일 예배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 신앙고백 사도신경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신앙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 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함께 이 시간에는 찬송 부르겠는데요. 찬송 302장이 되겠습니다. 찬송가 302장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건져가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빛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따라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6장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45절부터 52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부터입니다. 우리 함께 읽으셔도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을 때에 말씀의 은혜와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6장 45절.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자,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마가복음만 아니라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에 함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우리 지금 강해 설교 본문으로 택해 있는 마가복음 4장에 한 번 더 예수님께서 그 풍랑 맞는 제자들 그 배에 오르셔가지고 배꼬물에서 이제 주무신 장면, 그래서 풍랑을 장장케 하신 이야기가 이미 지금 나와 있어서 오늘 이 이야기는 제자들에게도 굉장히 좀 익숙한 이야기고 그리고 또 저희들에게도 익숙한 이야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지난주에 오병이어의 그 기적의 정말 예수님의 그 능력이 나타난 그렇게 배부르게 해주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그 오병이어의 그 기적의 사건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둘씩 둘씩 제자들을 이렇게 파송하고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의 복음을 이렇게 전파한 후에 또한 기름을 불러서 병도 치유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이런 이제 천국 복음의 사역을 감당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그들을 이제 알아봤어요. 알아봐가지고 바닷가로 오자, 갈릴리 호수 그 해변이겠죠. 그러자 사람들이 다 알아보고만 이제 그 제자들을 따랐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오직 하면 헤롯 안티바스 그 분봉왕까지도 그렇게 겁에 질려가지고 내가 목벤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고 그 제자들이 저렇게 역사를 일으킨다, 이제 이렇게 해서 결국은 세례 요한의 그 죽음 이야기도 나오고요. 그걸 빼면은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사람 낚는 업으로 이렇게 바꾸시려고 먹고 사는 문제에 내가 책임질게, 너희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라. 그래서 말 그대로 복음 사역에 열중하도록 하라. 이제 그런 게 대한 메시지가 더 강합니다. 물론 오병이어의 기적도 그렇고 오늘 여기 갈릴리 호수 바람이 막 거세진 그 호수 위를 그렇게 걸어가시는 예수님, 예수님의 당연히 신성을 나타내고요, 또 창조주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고 여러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갈릴리 호수는 이제 그 지면보다요, 또 해수면보다 훨씬 낮은 곳에 위치해 있죠. 약 200m, 지중해 해수면보다 200m 낮은 곳에 있어서 또 그 뜨거운 사막 기후와 함께 접해 있는 관계로 이게 밤에 되면은요, 풍랑이 자주 일었다. 이렇게 즉 다른 말로 하면 바람이 거세게 늘 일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이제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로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고 제자들을 막 서둘러서 벳새다로 보내게 됩니다. 이제 그 마태복음이나 요한복음에 보면 이제 그 도착한 곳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그거 중요한 거 아니고 일단 마가는 벳새다를 향해서 예수님이 제자들 보고 빨리 가라 이렇게 하고는 이제 무태 남으셔서 이제 기도하셨다 그랬어요. 그러나 이제 그 기도를 왜 했을까 이제 배경에 보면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 사건으로 요한은 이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긴 하는데 정치적 메시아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또 육체적인 그런 그 먹을 것을 풍성하게 주는 그런 그 기적과 능력을 행하는 그런 지금 메시아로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있죠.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랬는데 아시다시피 제자들에게 관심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이게 되니까 제자들을 먼저 보내시고 예수님은 이제 기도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갈릴리 호수가 그 전체 그렇게 가로지르면 한 10km쯤 되는데 오늘 이 배는요, 지금 9시경부터 사실은 풍랑을 맞아가지고요, 지금 3시가, 새벽 3시가 넘은 시점이죠. 그래서 이렇게 사경이라고 그랬는데 이제 6시까지인데 약 6시간에서 많게는 뭐 9시간까지도 그렇게 풍랑하고 싸우고 있는 지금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운데쯤 지났으면 5km쯤 되거든요. 해안가로부터요. 그 곳에서 이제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미 아셨다는 거죠. 이제 그 바람에 맞서서 정말로 고생하고 있는 것을 이제 예수님께서 아시고 물 위로 걸으셔서 지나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그를 유령으로 알고 소리소리를 이제 지르게 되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배에 오르시게 되자마자 바람을 꾸짖지도 않으셨는데 바람이 금세 잠잠하게 되었다. 이렇게 해서 풍랑은 잠잠하게 되고 예수님은 물 위를 걸으시고 역시 이제 똑같이 예수님의 그 신성이 나타나고요. 또 예수님의 그 능력이 나타나고 또 창조주 하나님 되심의 그 존재가 나타나는 것이 이제 본문의 의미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마가는 마지막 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이 배에 오르고 바람이 그쳐서 금세 바다가 잔잔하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굉장히 더 내면적으로는 무서워했다 그런 겁니다. 왜 두려워하고 무서워했을까 이렇게 보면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고도 저들의 마음이 둔하여졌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본문의 그 사건의 기록이 끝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더 한 의미가 없을까? 물론 자세하게 이제 묵상해 보면 다른 의미들이 많이 있습니다. 단순하게 예수님의 지금 신성과 또 초월적인 능력과 또 창조주 하나님 되심을 계시하고 드러내기 위한 그러한 그 목적만 있는 것이 아니고 관계성 속에서 제자들을 훈련하는 의미가 반드시 오늘 본문 사건에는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이것을 다시 영적으로 우리들의 오늘날의 그 삶에 빗대서 보면 참으로 시사하는 바가 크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인생 누구나 할 것 없이요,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바람을 거스르게 되지요. 그래서 말 그대로 정말 평안하게 모든 것이 다 형통함을 입는 것이 아니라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된다는 거죠. 환난을 당한다는 겁니다. 누구나 그렇습니다. 그게 건강일 수 있습니다. 그것이 재정적인 압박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그것이 어떤 그 관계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영적인 혼돈일 수도 있습니다. 또 감정의 문제일 수 있고요. 또 오래전에 그 기억들 쓴뿌리, 그러한 그 어떤 일들에 대한 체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 저는 오늘 몇 가지 좀 살펴보고 싶은데요. 우선은 오늘 예수님께서 자발적으로 지금 풍랑 맞는 제자들의 고생하는 것을 아시고 물 위로까지 걸어오셨거든요. 그런데 제자들에게 뭐 안척도 안 하시고 그냥 지나치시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 장면이 너무 중요합니다. 오히려 제자들은 이제 유령인가 싶어가지고 소리 질러서 예수님을 이제 불러 세우신 것이 사실인데, 그 장면을 조금 좀 바꿔보면은요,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누구를 찾느냐는 거죠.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것처럼, 즉 다른 말로 바꾸면 정말 그 참된 메시아상을 갖지 못하고 참된 그 구속의 길을 가지 못하게끔 하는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로 요한이 얘기한 대로 임금 삼으려고 하는 그 움직임 속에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가 환난과 풍랑을 만날 때 기도해야 되는데 그 기도가 뭐냐는 거죠. 바로 다른 말로 바꾸면 오늘 여기 그냥 지나치시려고 하는 예수님을 불러 세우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유령인가 하여 이런 것은 죽음의 공포까지도 느꼈다, 이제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고요. 실제로 이제 예수님의 존재에 대해서 온전하게 이해를 못했다, 이렇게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무서워했지만은 대신 불러서 세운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제 뭐라 그러셨다고? 안심하라부터 그렇게 얘기를 하시게 됩니다. 안심하라, 안심하라. 이 안심하라라고 하는 그 단어가 이제 너무 중요한데요. 사실은 내니 두려워 말라. 그런데 먼저 이제 안심하라, 이거 정말로 축복의 말씀이거든요. 요즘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요, 얼마나 지금 위기고 또 공포심이 지금 자극되고 있습니까? 사재기 그 풍경도 그렇게 저희들에게 더욱더 위험스럽고요. 또 그리고 정말 보이지 않는 그런 그 박테리아 때문에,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까지 사람들의 관계가 완전히 차단되고 또 출입을 금하고 스테이 홈을 명령한 그런 상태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러고 보면 두려움과 공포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하신 말씀은 뭐라는 거예요? 안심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안심하라. 사실은 제가 그 원어로 좀 이렇게 찾아봤는데요. 예, 다르세이테, 다르세이테 이런 그 원어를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심하라 이제 이렇게 그 표현하는 건데, 사실은 굉장히 좀 격려하고 또 위로하고 그 칭찬하는 말에 속한다고 합니다. 이 단어가요, 다르세이테가요. 그래서 굉장히 좀 더 큰 의미가 좀 있는데, 저 주님께서는 우리를 지금 현재 안심하라고 위로하시고요, 또 격려하시고 또한 그렇게 안심하면 칭찬까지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정말 예수님을 부르기만 하면, 찾기만 하면 예수님께서는 안심하라라고 하는 그런 축복의 말씀, 위로의 말씀, 격려의 말씀 주신다는 겁니다. 안심해야 돼요. 그래서 내니 두려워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It is I 이렇게 하고는 stop fearing 이렇게 얘기했어요. Stop fearing. 두려워하는 것을 멈춰라. 무서워하는 것을 멈춰라. 왜요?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 It is I. 나는 나다. 내가 너희에게 있다. 그런 말이에요. 다른 말로 하면 존재 동사를 쓴 거죠. 존재 동사, 비동사를 쓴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나니 두려워 말라.
이것이 곧바로 그 안심이라고 하는 위로가 되고 또 격려가 되고 축복이 되는 그 말씀하고 함께 간다는 것이죠. 우리가 환난을 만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찾기만 하면 환난 대신에, 그 어려운 그 싸움 대신에, 또 죽음의 공포 대신에 안심할 수 있고 두려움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신다는 겁니다. 다르세이테, 이 귀한 안심하라 라고 하는 그 음성 들으시고 정말 이 두려움과 공포 속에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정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이 기회에 우리 하나님 또 예수님의 존재 가치에 대해서 드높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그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이렇게 움직일진데 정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존재하시는 바로 그 실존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닙니까? 이 기회에 얼마나 감사하지. 우리 믿음의 사람들, 오히려요 교회는 끝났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많은데 이 정말 바이러스 코로나 사태 이후에 우리가 다시 한번 2, 3개월 후에 안정이 되면은 우리 교회도 신앙심도 복음도 하나님의 나라도 크게 부흥하게 될 줄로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나요? 네, 먼저 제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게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심하라고 하신 그 명령, 위로, 축복, 격려의 말씀이 이렇게 있으셨는데 배에 오르셨다 그랬어요. 제자들이 탄 배에 오르셨어. 그랬더니 어쨌다고? 아직까지 잠잠해지지 않았던 그 풍랑이 있어도 안심하는 게 중요하죠. 내적 싸움이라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배에 오르시자마자 다른 그 풍랑의 환경도 다 어떻게 됐다고? 평정이 되고 잠잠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그런 그 배의 길을 가로막고 앞에서 막아서고 그 거스르고 있었던, 도전했던 그런 환경들이 다 평정됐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너무 사실은 귀하고 아름답고 또 예수님에게 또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요, 이겁니다. 우리들의 인생의 배에 예수님을 모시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위급할 때 기도 대신으로 주님 하고 이렇게 찾았더니 곧바로 이제 안심하라고 하는 말씀이, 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이, 내가 여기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 임했지만은 그 내가 여기 있다, It is I 하시면서 배에 덜렁 오르시자 어떻게 됐다고요? 풍랑과 바람이 잠잠하게 됐다는 겁니다. 우리가 환난을 만났을 때, 인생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 여러분 주님 모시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마음에 모시고 우리들의 의식 속에 생각 속에 모시고, 아니요, 우리의 그 인생의 삶 가운데 왕의 자리를 내주고 왕권을 드리고 모시기만 하면은 우리 풍랑 맞는 인생 잠잠하게 되고 순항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끝은 정말로 천국의 영원한 항구에, 그 아름다운 항구에 다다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모셨습니까? 주님이 지금 현재 우리 인생의 배에 오르시기를 원해서 물 위를 걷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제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이제 그 마태죠. 마태복음서에 보면은 베드로가 좀 걸어보려고 막 이렇게 노력한 장면들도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그 배에 예수님을 모시기만 하면 환난 없이 모든 그런 풍랑이 잠잠하게 되는 그런 평안함을 맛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이 환경적 바이러스의 위기 앞에서 또 정말 경제적인 활동을 못하니까 경제적인 그 압박과 불안 속에서 안심하시고 두려움을 떨쳐내십시오. 왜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이름이 예수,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다. 바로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죠. 우리의 인생의 항해의 그 배에 왕으로만 모시기만 하세요. 그러면 모든 풍랑이 잠잠하고 우리의 인생이 평안 속에 순항하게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예수님께서 창조주가 되시고 풍랑과 자연을 제어하시는 능력이 있으시고 뭐 이런 것보다도 관계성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더 그런 분이신 줄 아니까, 그렇게 믿고 있으니까 환난을 만났을 때 주를 불러 찾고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또 궁극적으로는 내 안에 모시고 내 인생에 모시고 다스릴 수 있도록, 통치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왕의 자리를 우리 인생에 승선시켜 드리면, 영접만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정말 순탄하게 그렇게 영위해 주셔서 천국문에 우리 다 함께 이르도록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제가 기도하고 주님이 가르쳐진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십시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나성소망교회 식구들 정말 이 시간 두려움에 앞서 있는데요. 정말 두려움을 떨쳐내고 안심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삶의 일상에 큰 지금 환난으로 광풍으로 다가와 있는데 주님을 모시고 정말 영적인 싸움에서 먼저 기도로 주님을 찾고 또 안심하게 되면은, 그 말씀을 붙잡게 되면은 정말 두려움을 떨쳐내고 풍랑도 잠잠하게 되는 것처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잠잠하게 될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오직 주님이 우리 인생의 배에 오르시기만 하면 되는 일, 이 시간 주님을 잠잠하게 우리들의 마음 속에 또 의식 속에 정말 우리들의 삶 속에 주님을 모시는 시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임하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임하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암이 발견된 우리 황재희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암 치료를 통해서 그 암이 극복되게 하시고 더 많이 주의 일을 하다가 정말 우리 선교사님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소생의 기회를 주시기를 원하고 치유의 능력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성도님들 중에 경제적인 압박이 있거나 두려움이 있거나 어려운 가운데 있거나 또 혹 건강을 잃은 성도가 있거든 하나님 이 시간 다 회복시켜 주시고 형통함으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만 믿고 의지하며 주님만 인생에 모시고 또 주님만 찾으면 된다라고 하는 사실, 이 기회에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예배는 마쳤는데요. 우리가 잠깐 좀 안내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쉬지 말고 가정예배를 좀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원하고요. 적어도 매 주일만큼은 정한 11시에 정말 이 카톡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이 예배 영상을 확인한 후에 성경 찬송을 펴고 자녀들이 다 함께 모여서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예배가 끝나면 가족들끼리 따로 더 기도하실 일 있으면 기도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점심 식사하시고, 또 더 시간적 여유가 있으시다고 한다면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카톡으로 문자도 좋고요. 또 전화 심방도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고 또 안부를 묻고, 그래서 사랑은 뭐예요? 관심입니다. 그 관심을 표하는 또한 한 주간 되기를 원하고요. 이 기회에 오히려 우리 예수님과 또 우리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나 되기를 소망하고 오늘 그렇게 주신 말씀 일주일 동안 내 묵상함으로써 코로나의 공포가 물러가고 안심이 찾아오고 주가 주시는 그 평강 속에 평강을 누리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